치킨 하나. 하나밖에 안 먹어? 소세지.
먹을 거예요.
나 안 먹고 있었어.
그러게 이거 먹을 사람.
나
상준이는?
이거 뭐야?
사람 어?
안 먹어.
너는?
자, 앉으세요. 자, 잘 먹으라 그랬죠?
준영이가 아니야?
네, 밥하고.
준영이 거 네가 다 먹어. 다 말아.
아, 준영이가? 어, 내가 이거 가서 먹어.
아니에요, 제가 이게 이건 아까 저기다 넣어야겠다.
그건 뭐예요?
영준이 뭐?
먹어, 묻지 마.
아, 이 꽃나무 진짜 예쁘다, 야. 무슨 이런 꽃이 피냐.
영준 아빠 비디오 찍는다.
에헤, 그 뭐, 좋은 모습 다
아, 너무 안 웃어서 속이 이상해. 사람이 이 엔돌핀이 안 돌아가지고.
야, 야, 비디오 찍는데 무슨 김치를 하냐?
눈깔이 보여야 돼, 너 그때.
아니, 근데 벌써 찍은 거야? 띡 하고 소리 났어.
아, 계속 한번 누르면은 빨간불이 계속 들어와 있어, 화면에.
예.
계속 찍히는 거야, 그게.
들어왔어요.
그게 찍히는 거야. 거기서 얘기하면 안 돼. 녹음이 크게 돼. 거기 마이크가 거기 있어서.
야, 비디오는 왔다 갔다 하면서 찍는 거야.
아니야, 아니야. 줌, 뭔지 알아? 줌?
응.
줌 한번 당겨봐. 거기, 오른손, 거기.
끄고.
아주, 여기에 걸려.
일단 끄고.
응. 난 또,
두 손으로, 왼손으로 딱 받치고, 줌을 살짝 이렇게 봐.
됐어, 됐어. <laughs> 찍었어. 찍어가지고 사진이 없어.
아니다. 그러니까,
땡기잖아. 뭐, 날씨 좋다.
옆으로 찍지 말고.
내가 이따 봐서 뭐 찍었는지.
이렇게 하고 찍어야.